이숙캠 팔 기 걱정부부 남편 조승환 씨는 이십사일 자신의 인스타에 방송 시작이 작년 일월 이십삼일이었으니 어느덧 일 년이 지났다며 그리고 오늘은 방송용이 아닌 진짜 가사조사까지 받는다면서 이혼 절차를 밟고 있는 근황을 전했습니다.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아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지만 그래도 지금은 일 년 전보다는 행복한 건 확실하다며 이미 지나간 부끄러운 일 후회하고 과거에 살 시간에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하는 것으로 하겠다 심경을 밝혔는데, 이는 이혼 후 새 출발 의지 강하다고 볼 수 있으며 특히 행복하다는 표현은 이혼 후 해방감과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으로 보입니다. 아내인 황진주 씨도 지난 일 년 동안 여러 이야기들이 오가는 상황에서도 제가 침묵을 지켜온 이유는 오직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함이라며 성인인 저는 미디어에 노출되는 것 자체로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으나 방영 이후 특정 커뮤니티에서 방송에 나온 장면들을 토대로 아파트 동호수를 특정하여 몇 동 몇 층의 등기부 등본을 떼어서 올리는 일이 생기는 등 아이들의 안전과 사생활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판단했다며 글을 게재했는데, 현재 아이들은 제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서 어린이집 생활을 안정적으로 이어가고 있으며 원장 선생님과 담임 선생님을 포함한 기관 내에서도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며 당분간은 침묵을 유지하며 조용히 제 삶과 아이들의 일상에 집중하고자 한다면서 확인되지 않은 추측이나 과도한 해석은 삼가주시기를 부탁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 아이들 중심으로 조용히 마무리되길 바라는 분위기라 추가 폭로나 논란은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